안녕하세요, 후보님.
네, 안녕하세요.
네, 권성중은 오늘도 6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공약을 좀 여쭤보러 찾아왔습니다.
네,
네, 후보님 1호 공약이 기업도시 관련 공약으로 들었는데요.
네.
핵심적인 공약 좀 간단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기업도시에 지난번 선거 때보다 4년 동안 한 17,000명 정도 늘어났습니다. 지금 그래서 한 2만 명 정도 인구가 밀집해 있고요. 갑자기 도시가 커지다 보니까 기반시설이나 문화체육시설, 도로시설 등이 많이 아직 정비가 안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기업도시에 도로시설도 정비해야 되고 특히 고가도로 설치를 하는 것이 주민들의 민원이고요. 지금 또 기업 고등학교 유치하고 거기서 원한 부지에 설립하는 것을 또 기업도시 주민들이 많이 원하고 있으니까 후보로서 빨리 성사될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지금 기업도시 공약이 1호 공약인데 특별히 1호 공약을 기업도시 쪽을 생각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공약은, 국회의원의 공약은 시민들이 원하는 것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기업도시에 갑자기 주민이 많이 늘어남으로써 민원도 많이 발생하고 불편함도 많이 생기기 때문에 당연히 기업도시 공약이 1호 공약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다른 후보들도 다 기업도시에 관련된 공약을 내고 있지만 저는 특히 원주에서 계속 살아온 후보, 또 지역을 지켜온 후보로서 우리 기업도시 주민분들과 맨투맨으로 살을 부대끼면서 또 민원을 들어왔습니다. 누가 약속을 지킬지 앞으로 잘 지켜봐 주시고요. 시민 소속, 무소속, 권성중 후보 잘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원주를 지켜온 사람 권성중 후보님 화이팅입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화이팅! 고맙습니다. 코로나 아웃!